안녕하세요. 우먼카의 김동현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줄 차량은 준중형 세단 가성비 끝판왕 아반떼 CN7 21년식 인스퍼레이션 등급입니다. 네, 우선 디자인은 각진 바디라인과 스포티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으로 날렵한 전면부 디자인과 시인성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타이어는 11인치 휠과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으며 타이어 지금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차량 외관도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준중형 세단차답게 안에 트렁크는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밑에 코일 매트를 깔려 있어서 깔끔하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실내를 보시면 큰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일단 저희를 반겨주고 있는데요. 네, 터치도 물론 잘 되고 뒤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자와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네, 열선 핸들도 있습니다. 이 차량만의 또 특별한 또 옵션이 있는데요. 이제 저희가 깜빡이 보통 이제 이쪽으로 켜잖아요. 이렇게 이 차량은 여기 버튼식 깜빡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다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옵션인 것 같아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드라이브 모드로 뭐 스포츠, 스마트, 에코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하이패스도 가능하고 여기 블랙박스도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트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 당연히 메모리 시트 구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도 되어 있고 정말 관리가 잘 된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여기 실내 legroom도 보시면은 동일 등급의 준중형 세단보다 훨씬 넓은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헤드룸도 여유가 넉넉하게 있고요. 네, 컵홀더 구비되어 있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까지 세단이 가지고 있어야 될 옵션들을 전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시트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 전 차주분이 확실히 이 차량을 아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현대 아반떼 CN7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을 확인해 봤는데요. 지금 이 차량 1719만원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 차량 주행거리는 58,508km로 차량 성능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사고 차량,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은 21년식으로 최초 등록일은 21년 1월 12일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1.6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고 있어 최고 출력 123마력에 연비는 16km 정도 나오고요. IVT 무단 변속기를 이용해서 부드러운 변속과 연비가 최적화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궁금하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꼭 연락 한번 주세요. 여기 이 차량 말고도 저희 우먼카 홈페이지에 4만 대가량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하면 많은 혜택 제가 꼭 넣어드릴 테니 많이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